예전에 이상형 들어보니까 피겨 여왕 우리 김연아 씨가 이상형이다 이렇게 밝혀서 또 많은 관심을 받았잖아요. 이번에 프로그램 하시면서 혹시 그 여성상의 이상형이 좀 바뀌었나요? 아니면 여전히 김연아 씨가 이상형이신가요?
네, 뭐 바뀐 거 없는데 그냥 김연아 씨가 그러니까 좋은 게 그러니까 팬적으로 좋아하는 거고 자기가 하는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그걸 또 이루잖아요. 그런 게 좋아서 이상형이라고 말한 거고 바뀌지 않았습니다.
예.
저는 한결같아요. 네.
한결같이 그런 여성의 스타일이 좋다 하는 것이죠.
네. 카메라가 켜지든 꺼지든 한결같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가식 없이 할 것이며 정말로 혼낼 땐 악마같이 그리고 칭찬할 땐 천사같이,
<laughs> 우리 진짜 부모님께서 군대 보내시는 심정이시겠네요.
네, 천사같이 정말 다정다감한 아빠가 되면서 아이들과 진짜 정말 끈질긴 찐득찐득한 정을 쌓을 것입니다.
예. 아, 예.
예.